어, 완전 순회 공연 미친듯이 하네 진짜로. 일단 상대 루시안하고 브랜드가 사 킬을 대신 삼, 삼 킬 노데스예요 지금.
눈을 공격해 발로.
이거 약간 음, 안 좋은데 상황이. 우리 팀 질리언님께서 강타를 하는데 강타 왜 된지 이해가 안 돼. 아니 그럴 거면 그 뭐지 봉인 풀린 주문서 가지지. 이제 천삼백 원 모았습니다 여러분. 저 비에프 대검 가면 돼요 지금. 그것만 가면 약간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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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베인 딸 수 있니 근데 우리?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뭔가 이상한데.
윗공기는 좀 어때?
미안해요!
눈을 공격해 발로.
죽어 이 나쁜 놈아 이씨. 와.
이리와 발로.
와, 질리언이 없었으면 저희 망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질리언님이 좀 못하긴 해 지금.
발로, 네 간식이다.
와 씨. 와, 죽을 뻔했네. 제 반응 속도 보셨나요? 근데, 근데 약간 전멸이 아깝긴 해요 진짜로. 괜히, 괜히 쏘여가지고. 조심해요, 브레, 조심해요. 블리츠 가면 블리츠 가요.
평화가 함께하시.
아, 캐틀린! 캐틀린 kiting 보여주삼. 보여주삼. 캐틀이 좀 잘해야 되는, 캐틀님께 잘해야 되는데, 캐틀님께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가감한, 가감성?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일단, 루시안이, 저희 팀 일단 시야를 쥐고 있는데,
지금이야.
일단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일단 한번. 베인은 망해도, 망해도 베인이라는 말이 있어요.
눈을 공격해 발로.
빠질게요. 위험해요.
이리와 발로.
지금 베인, 제가 베인보다 레벨이 좀 딸려가지고, 이거 약간 샤코도 있을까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용, 용부터 갑시다, 그냥. 뭐죠? 뭐, 뱃속에 소리 나는데 아니, 아니죠?
빠르게 없음.
이거 먹든가 해야 돼, 이거. 그냥 열, 열어, 열어. 열든가 해, 그냥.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도 좋아.
베인 안 보여요.
견제해, 견제, 견제, 견제. 샤코! 먹었어, 좋아요. 샤코 어딨어, 샤코 어딨어? 샤코 노플. 샤코 풀 빠졌어요. 빠져요, 빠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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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타 왜 해? 할 필요 없어요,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길.
지금 제가 한타 안 해도 유리해요.
지켜보지 마세요. 나 에다 사.
아니, 죽여! 그렇지. 괜찮아요. 저 죽어도 괜찮아요. 아, 근데 같이 와야지. 좀 애들이 왜 다 어디 갔어? 내가 뭐 빠른가? 약간 나 혼자 들어간 느낌. 약간 나 혼자 들어간 느낌이에요, 진짜로. 이거 위험해요. 아, 이길 것 같기도 한데, 베인이 지금 사칠이인데 쓰리 코어가 나왔단 말이에요, 삼 코어가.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거 한 번 더 하면 되잖아. 질리언 템이 너무 에바 참치인데. 룬의 메아리랑 질리언 템이 지금 좀 아쉽긴 해요. 아니, 이거 강타를 왜 들은 거야 대체? 아니, 초반에 룬, 뭐, 처음에, 초반에 스펠 잘못 들었다고 그런 말도 없어가지고 일부러 강타를 든 건지 아니면 잘못 들어서 강타를 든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얼른 라인을 밀어봅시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최대한 미드 타워를 빨리 깨야 될 것 같아요.
집중하세요.
안 깨면 저희가 일단 주도권이 없어요.
윗공기는 좀 어때?
깼어요? 빠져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샤코 bottom. 음, 이거 빠진 게 나을 것 같아요. 붙지마! 다 죽겠다!
라스리안 온드. 평화가 함께.
붙지마! 아, 진짜! 바보들 뭐 하는 거야? 버텨봐, 최대한 버텨봐. 못 버티니? 아니, 질리언인데 못 버텨? 와, 미치겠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녀석들을 조심.
이거, 이거 한, 한, 한 방, 한타? 한 방?
평화가 함께하시.
애매하겠다. 샤코나 잡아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으면 안 돼요.
이야말로
알아서 빠져.
눈을 공격해발로. 좀 조심 어때?
죽어라! 베인, 베인, 베인! 미안해, 베인아, 베인!
당했습니다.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 뭘 힘들어, 게임이. 아, 랭게임이었죠? 그럼 힘들만 하네요. 아, 씨발. 이제 인피 나왔어요. 이제 그냥, 아, 브랜드 모르겠고, 그냥 유령무에 갈게요, 그냥. 다른 거 다 모르겠어요. 그냥 브랜드한테 죽으면 뭐 어쩔 수 없는 죽은 거죠, 뭐냐. 얘 왜 가만히 있니? 얘 왜 가만히 있어요? 왜 저, 저 레드, 저 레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레드인데,
공격해발로. 집중하.
저 레드인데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십니까, 아저씨?
이야말로.
이거 일단 먹고 갑시다. 먹고 생각해봅시다, 여러분. 바이게 먹고 생각해볼게요. 상대 없어요? 좋아요. 라인, 라인, 라인. 어, 시야, 시야, 시야. 저희가 시야가 없어, 시야가. 일단 미드 쫙 밀고. 아, 브랜드 무서워요. 그래도 브랜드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샤코탑! 보고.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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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뿅!
가엔나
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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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이제 새로운 스킬 순서인가요? 그걸 알아가지고, 이제 Q 날아가면서 쓰면서, E도 날아가면서 슬로우 묻히고, 약간 그런 기술을 다시 이게 쓰고 있어요, 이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난 너희들 머리
근데 평타를 못 쓰는 게 좀 아쉽지만. 바로?
눈을 공격해발로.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들어갔어? 왜 싸웠어? 왜 싸웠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상대는 그 먹을 생각이 없네요. 근데 상대는 그 뭐냐, 바론 먹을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바론은 안 가네요. 왜 안 가죠? 엄마 미안해. 아!
저 녀석들을 주시해.
겁나 무섭네 저 브랜드랑. 바론은 안 가네 상대가. 바론을 왜 안 가지? 안 가는 이유가 없을 텐데. 가네. 이제 가네.
우리 데마시아를 악마는
아, 아씨. 베인 못 잡으면 빠져 그냥. 아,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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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왜 왜 왜?
평화가 함께하시길.
베인 조심, 베인 조심해, 베인.
이렇게 템이
베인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일단 유명무에 나왔기 때문에 일단 딜량은 좋아요. 그러면 일단 어 바로 흡, 흡락까지 올리면서. 아 힘드네 게임이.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게임. 질 약간 머리도 왜 이래 지금. 음 이게 아 안타깝네. 이 게임이 쉽게, 쉽게 끝나야 되는데 베인이 문제야. 베인.
발로 자,
베인만 조심, 조지면 될 것 같아요. 베인만 베인만 죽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저 타워. 아 이거 빨리 부셔야 되는데. <laughs> 미치겠네 저거.
눈을 공격해 발로.
일단은 볼게요. 베인 없어요? 베인 죽여, 베인! 죽여 죽여! Yes ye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 공기를
야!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마라.
야 샤코야 보러 가자! 타워 타워 깬 타워. 아 타워 깨졌다. 아 공포 씨 뭐야. 잡아 뼈 좋아요. 나이스 좋아요. 열어 열어 열어. Go go.
지켜보고 흔들리지 마라.
아, 잠깐만!
라시아 온비.
못 가? 좋아, 좋아, 좋아. 베인, 베인 조심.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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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얘네들이 앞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베인 있는 것 같아, 지금. 빠져! 피하면서.
이 정도는
좋아, 이거 이겼어. 약간 이겼어. 좋아, 좋아. 쭉 밀어, 쭉. 아, 용 가든가. 그쵸, 하나만 해. 용 가, 용.
저 녀석들을 주시해.
아, 뭐 있어, 쟤. 용 가, 용 가, 용 가. 뭐해, 뭐해. 용 가, 용 가. 어차피 상대는 에이디 딜러가 없기 때문에 못 들어와요, 지금. 질량 궁 믿고 그냥 싸우면 돼요, 여러분. 제가 약간, 음, 뭐지, 브랜드 딜을 약간 간과하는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아, 이것만 안 했으면 그냥 이긴 건데. 아, 아쉽네. 안경이 계속, 요새 계속 내려가네, 계속. 안경을 좀 고쳐야 될 것 같네. 안녕하세요. 아, 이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질 것 같기도 하던 분위기. 에바 참치, 세바 참치네. 일단은, 어, 바론. 바론이 일 분 이십사 초.
신중히 처리.
준비, 땅! 아, 베인! 아, 베인 무서워, 베인, 베인. 나 베인만 싫어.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뭔데 죽어, 그냥, 이게 다. 얘 세요, 저. 거의 완전 세요. 그냥 밀어요, 그냥. 봐. 아, 카르마님 완전 잘하는데? 제가 감. 잠깐. 오케이, 오케이. 야, 동시에 밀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bottom 밀었어요. 좋아요. 루시안 잡으러 갑니다.
라시안 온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만 뻐기세요. 카르마님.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드시 남는 공격해 발로.
사, 삼, 이. 나이스! 아우! 좋습니다. 바론, 바론. 여러분, 퀸 꼭 하세요, 퀸. 바론. 바론 가자, 바론.
함께.
아, 제가 여기 있을게요, 형.
윗공기는 좀 어때?
씨, 먹었어! 아, 브랜드 있네? 브랜드가 오네. 무리 안 해도 돼요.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됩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어차피 상대는 이쪽으로 올 거 뻔해요. 블리츠도 있네? 그럼 빠질게, 그냥. Bottom 밀자.
저 녀석들을 주시해.
Bottom 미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훨씬 더. 같이 라인 땡기고 앞에서 으쌰으쌰 해주면 돼요. 어이 깜짝아. 전화가 왔네. 좀 죄송했네요.
니야말로.
저희가 바론도 먹겠다. 케이틀린 잘라서 오는데
윗공기는 좀 어때? 흔들리지.
죽어. 그렇지. 아니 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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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틀을 어디.
와이 나 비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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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디 우리 캐틀을 진짜. 지금 람머스 방어력 다 삼십이에요. 가감에다가 베인이 <laughs> 베인이 때리면 죽어요 그냥.
흔들리지 마라.
아, 그랬네.
집중하라.
그냥 이겼어요. 아, 좋아. 아니 삼키하잖아. 죽어 그냥. 들어가요. 원, 원, 투, 투, 투. 그렇죠. 오호, 이겼어요 여러분. 여러분 퀸 하세요. 퀸으로 캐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흔들리지.
수고요. 여러분 이겼습니다. 후!
너무 시, 아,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도 쉬운 게 아니고 좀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긴 건 좋습니다. 아, 완전 좋잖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람머스, 아, 카르마님, 카르마님 저 완전 살려주시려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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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딜량 볼까요, 여러분? 딜량을 볼게요. 딜량 사만 육천. 제가 일 등입니다. 여러분, 어, 랭겜 이긴 걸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